잠시만. 학습지라고요? 학습지라고요?
학습지는 공부를 배울 때 학습지라고 하잖아요. 이거는 숲에 대해서 배우는 거죠. 학습지라고 합니다. 한화라는 회사에서 지구를 위해서 태양의 숲이라는 숲을 조성하고 있는데 예콩이랑 예솔이 같이 아이들의 친환경 교육을 위해서 이 학습지를 만들었대요. 아빠가 설명한 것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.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거예요. 음.
이렇게 지구 아파하고 있어.
여기서 첫 번째 퀴즈. 슈퍼 히어로 액션. 우리나라 기후변화 확인하기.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은 미래에 우리나라는 여름이 땡땡 길까요? 짧을까요? 겨울이 길다 짧다?
짧다.
짧다. 그러면 지금보다 더 더워진다, 추워진다?
더.
더워? 모든 생물들은 다 어떤 방식으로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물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지켜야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숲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데 새도 있고 해파리도 있고 사자도 있고 사자고랑도 있어. 동물들이 숲에 숨어 있대. 같이 한번 찾아볼까?
오케이. 여기, 여기, 여기.
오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
음, 그리고 하나, 하나가 수달, 수달 선생님. 다 찾았어요.
오늘 아빠랑 학습지로 친환경 학습을 해봤는데 어땠나요?
재밌었어요.
뭐가 재밌었나요?
학습지 할 수 있는 게 있었나?
예선이는?
그러면
저희가 오늘 예콩이랑 예설이랑 학습지는 친환경에 새로운 목표가 있거든요.
엄마 잠깐만.
그래서 물건을 사람들이 수 있으니까.
엄마 잠깐만.
아, 오늘은 별의별 또 반반의 전 병맛 지니 게임 출시해 버렸기 때문에 오늘 이 두 게임 저랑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첫 번째.